결혼정보회사 운영을 하면서 실제로 저런 재벌들이 결혼정보회사를 찾아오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연애 다음은 뭐다? 결혼이다. 안녕하세요. 연담술사입니다. 여러분 다들 요즘 핫한 드라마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저는 오랜만에 김수현 씨랑 김지원 씨가 출연하는 걸로 화제가 되고 있는 눈물의 여왕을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결혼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름부터가 웨딩이 들어가 있으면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드라마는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드라마랑 아예 달라요. 예전에는 왜 가난하지만 씩씩하고 그런 여성분들이 잘생기고 돈 많고 어마어마한 재벌가의 직책은 또 실장님이야, 실장님. 그런 분들하고 이제 사랑에 빠지는 그런 뻔한 스토리가 많잖아요. 와, 이번에는 반대죠, 반대. 시골에서 슈퍼마켓을 운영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김수현 씨가 대기업 인턴 사원으로 취직을 했다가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는 재벌 김지원 씨랑 사랑에 빠져서 결혼까지 꼴이 나는 거야. 설정부터가 재밌죠. 아, 여성분도 이쁘고 뭐 남성분 너무 잘생겼고 막 그것도 재밌는데 스토리도 재밌어. 근데 이거 가만히 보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S호텔 이 대표님이랑 그 남편분 얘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막 그 생각도 연상하면서 보게 돼. 어떨 때 보면 우리 현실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고, 실제로 그 이부진 씨하고 결혼할 때 남자가 신데렐라 탄생이 한간에 떠들썩했거든. 부모님 반대 무릅쓰고 뭐 결혼을 했는데 사랑의 힘으로 현실에서는 새드엔딩으로 끝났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해피엔딩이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혼정보회사 운영을 하면서 실제로 저런 재벌들이 결혼정보회사를 찾아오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아, 찾아오십니다. 많이 찾아온다 하려고 하니까 재벌이 많지가 않아서 제가 만자가 빠져버렸는데, 여러분 찾죠. 굉장히 많이 찾아오시는데, 예를 들면 재벌들은 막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집안끼리 결혼할 짝이 다 정해 있다든지 마음에 드는 이성만 있으면 결혼이 수월하게 된다라든지 뭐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재벌가처럼 상당한 재력을 가진 분들이 결혼정보회사를 찾아와서요, 굉장히 진중하고 시크릿하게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이 소문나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셔요. 재벌가에서 의뢰가 들어오면 저는 어떤 분을 매칭해 드릴까, 당연히 집안이나 경제력이나 외모나 학벌이나 뭐 다양한 조건들을 따져봅니다. 현실은 드라마보다 더 재밌습니다. 완벽한 조건을 다 갖췄다고 생각하고 주선을 해드려도요, 결혼까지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되려 이분들은 조건이 조금 맞지 않잖아 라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요, 결혼까지 꼴이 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평생을 함께할 짝꿍을 만나는데 짝을 만나는 거잖아요. 베스트 프렌드. 보자마자 뿅 하는 느낌이 있었다든지 하면 조건이 안 맞아도 결혼까지 이어질 수도 있고, 뿅 안 해도 좋은 느낌으로 두 번, 세 번 만났을 때 도한 매력을 느끼는 거죠. 그러면 이게 결혼까지 갈 확률이 참 높아집니다. 어디든 예외가 있구나. 우리 인생에서는 구석구석에 이벤트가 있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이거는 재벌이 아니라 재벌 할아버지가 와도 똑같은 거예요. 그 사람 만나고 헤어지는 일이 어디 예측한 대로만 되겠습니까? 재벌분들도 여기 오셔서 결혼하실 분을 찾으시는데 꼭 어떤 정해진 틀에 의해서 결혼하는 거는 아니다라는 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결혼 전문가 연담술사가 오늘은 가장 핫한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보고 나서 재벌들도 결혼정보회사를 찾아올까에 대해서 솔직한 제 경험담을 얘기해봤습니다. 공감되는 부분이나 궁금하신 내용 이야기를 듣다 보니 떠오른 여러분들의 경험담까지, 저도 사실 경험담은 많은데 다음에는 또 제가 경험담 얘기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댓글창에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읽어보고요. 댓글도 달아드리고 좋은 내용은 다음 영상 주제로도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